오늘은 스테이블 코인의 운명과 악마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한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 루나의 피해를 입으신 많은 분들께 걱정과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멤버십에서도 지난 12월 달에 매도 추천글을 드린 적이 있으나 이 글을 못 보신 분들이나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중에 루나에 큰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루나에 대해서 접근 금지를 제가 드렸는데 안타깝게도 저희 멤버십에서도 몇 분 루나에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모두 안타깝게 생각하고 이후에 어떻게라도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이 루나 사태는 이미 그들이 작업한 재료인가? 루나 사태는 우연히 발생한 일일 수 있지만 그분들이 움직이는 지금까지의 일련의 상황을 묶어서 볼 때 앞으로 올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의 재료로 루나가 선봉에서 어그로를 끌다 죽지 않았나 하는 냄새를 지울 수가 없습니다. 현재 업비트 공지에서 스테이블 코인 안내가 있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및 관련 디지털 자산 투자주의 안내가 있었는데요. 5월 18일입니다. 니어 프로토콜, 다이, 리저브라이트, 메이커, 스팀, 스팀 달러, 웨이브, 테더, 트론, 트루 USD, 박스 달러, 하이브, 하이브 달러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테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테더는 문제다, 사기다 라고 하면서 수많은 국가들이 아직도 테더 거래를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은 언제나 한쪽에서는 공포를 주고 한쪽에서는 이익을 챙겨나가는 그들만의 고유한 방식을 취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심각한 테더 사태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겠습니다. 2018년 테더사는 회계장부에 관한 불투명한 행위로 검찰 조사까지 받으며 테더의 지급불능 가능성을 보여주었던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검찰 조사에 어이없는 결과가 있었는데요. 2021년 2월 뉴욕주 검찰은 1850만 달러의 벌금을 내고 향후 2년간 예치금을 분기마다 공개하는 조건으로 손실과 사실은폐 사건을 마무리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달러와 1대1 예치를 해야 하는데 1대1 달러가 되지 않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 86%, 그리고 나머지는 회사채, 담보대출, 가상자산 및 기타 투자로 되어 있고 그 현금성 자산이라는 것도 여기에요. 이 86%의 24%가 기업어음과 양도성 예금증서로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폭탄의 근거죠. 폭탄이 언제든 터질 수 있다. 분명히 달러와 1대1 pegging인데요. 도대체 검찰이 저 상황을 인지하면서도 그대로 넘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상환 조건 1대1 달러 pegging인데요. 이것을 1대1 달러면 100달러면 100달러 예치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조건을 어기게 되면 리스크라는 것은 반드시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현금이 100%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현금이 100%. 누가 이상한 어음이나 기업 사채를 거기다가 끼워 넣으라고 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미래의 리스크에 대한 암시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금 100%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018년 그 사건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그때의 차트입니다. 이 위에가 비트코인 차트고요. 이 테더 차트입니다. 2018년 8월 중순 정도에 있었던 일인데요. 테더 장부의 문제가 가속화되기 시작하면서 테더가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A 구역에서 많은 테더의 자산이 매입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지역에서 많은 테더의 자산을 싸게 매입한 다음에 다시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을 때 다시 발사해서 테더를 상승시킨 후에 더 비싸진 달러로 코인을 사게 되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었죠. 반드시 발생하는 자산 돌려먹기, 도박장 교환칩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엿장수 스타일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주식과 환율의 반비례 이걸 말씀드렸는데요. 이전 영상 한번 보시고요. 주가가 움직이는 거에 정반대 쪽에서 환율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내려가면 환율이 오르고 환율이 내려가면 주식이 오르고 요것을 정확하게 나비 모양으로 대칭해서 가고 있는 모습을 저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대로 이렇게 대칭을 해서 가다가 지금이 어느 때냐, 여기라고 말씀드렸죠. 그때 당시에 이 부분이 이 A가 환율인데요. 이 A가 찐 바닥이면 이 B는 찐 고점이다. 그래서 이 B에서 주가가 계속 곤두박질하고 여기서 달러가 상승할 것이다. 현재 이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그분들은 자산을 돌려먹게 하고 있다. 이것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더 발행량의 지속적인 증가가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차트가 비트코인 차트이고요. 여기가 테더의 발행량입니다. 이렇게 지금 두 개가 나란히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상승하는 이유가 있겠죠. 테더 발행량 증가의 목적과 최종 목적입니다. 최종 목적. 그들이 만드는 자산은 항상 저글링되고, 저글링 아시죠? 이 공이 이렇게 순서를 바꿔가면서 위아래로 얘가 올라가면 얘가 내려가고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이것이 저글링입니다. 자산 돌려먹기를 하게 되며 달러, 금, 비트코인 등은 수익 극대화를 위한 특수 대환적 자본이라는 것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테더도 마찬가지로 발행량을 증가시키고 비트코인 반등에 맞춰 1달러 pegging의 심각성과 문제를 상승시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더의 문제도 만약에 차트가 있다면 지금 바닥에서 좀 올라왔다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마지막 반등을 시작할 때 얘는 상당히 문제도 같이 심각성을 높여가면서 재료를 뉴스로 띄울 것이라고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수대환적 자본, 이 특수대환적 자본의 코인 매도 수익 극대화 사례를 한번 도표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alt가 만약 상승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개미들에게 수많은 물량을 떠넘기고 환희 구역을 만든 다음에 기불희죠. 자, 여기서 매도가 된다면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이 매도된 상황을 테더로 담습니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김프로 담습니다. 테더가 pegging이 실패가 돼야지 뭐 0.5 뭐 이렇게 돼야지 이것을 주워 담게 되고 여기서는 김프를 올려서 매도가 되겠죠. 한쪽은 김프 매도, 한쪽은 pegging 실패 매도. 이렇게 되면 pegging이 실패된 테더를 다시 1달러 이상으로 올리게 되면 달러로 교체를 하게 됩니다. 이런 구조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사례를 미리 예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상승이 종점에 도달할 경우에 벌어질 테더 대참사 가상 시나리오는요. 보통 실제 재료가 터지는 시점까지 상당 기간 끌고 간 후 터트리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테더 심각성을 이렇게 끌고 가게 됩니다. 이것은 기존 경제에서 흔히 벌어졌던 사례로 리스크를 무감각하게 만들기 위해서 긴 시간 재료를 빌드업하면서 터트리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 2020년 2월에 제가 테더에 대한 얘기를 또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항상 테더는 리스크가 존재한다. 이 시장의 모든 자본은 리스크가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편안하게 재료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더 리스크, 루나는 시작에 불과하다. 촉발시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테더의 발행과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과정들이 글로벌 금융 마피아와 다름없었는데요. 그들은 언제든 폭탄이 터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상황이 종료되면 터트리고 그들의 수익만 극대화시킨 후 시장을 유유히 빠져나갈 수 있는 악마의 환전 시스템을 우리는 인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루나로 시작한 이번 스테이블 코인 사태는 시작에 불과하며 때가 되면 시장 전체를 광풍과 핵폭탄으로 개미들을 초토화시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언제냐? 그것은 알 수 없지만 항상 탈출해야 되는 구간에서 신앙심이 깊어지고 종목에 대한 사랑이 깊어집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초대형 특수대환적 자본의 주인공은 XRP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따로 기획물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XRP에 대한 연결성이 있지만 지금은 연결된다라는 말씀만 드리고 이 부분이 구체화될 경우 제가 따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